경상북도의 신규 국비 사업이 급격하게 줄어들었고 예비 타당성 조사 사업은 지난 2년간 단 한 건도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회적 기업에 지원하는 일자리 예산이 바닥나 일선 지자체가 고용 인력을 내보내라고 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경북도의회 첫 도정 질의에서 나온 지적입니다. 보도에 이정희 기자입니다.
최근 5년간 경상북도의 국비 신청액을 보면 17년도를 정점으로 내년도는 5조 원대까지 5년 전보다도 더 떨어졌습니다. 신규 국비 사업 신청도 17년 156건에서 내년도에는 112건. 미래 먹을거리 산업의 토대가 될 연구개발 예산 역시 매년 뒷걸음질쳐 4천억 가까이서 내년도에는 1,800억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신규 국가예비타당성 조사 사업은 지난 2년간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경상북도의 현 상황이 적나라하게 지적됐습니다.
경상북도에 총체적인 책임이 있음에도 자기 반성 없는 TK 패싱론은 정치적 핑계에 불과하다고 생각됩니다.
신규가 이렇게 반영이 안 됐고 예타가 통과 안 된 데에서는 우리가 많은 반성을 해야 됩니다. 내년에는 확실하게 지금부터 준비하자고 제가.
경상북도의 부실한 일자리 정책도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행안부 청년 일자리 사업 공모 결과 경북은 단 10개 사업, 전체 사업량의 2.7%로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경북의 사회적 경제 기업이 만들어낸 일자리는 총 생산의 배가 넘는 4천 명이 넘지만 사회적 기업 일자리 지원 예산이 바닥나 일선 지자체가 고용 인력을 재계약하지 말라는 공문을 보내는 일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잔인한 행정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기업 유치를 하겠다고 발벗고 나선 도가 고용하고 있는 직원들을 재계약 시점이 도래한 경우에 재계약을 하지 말고 해고를 하라고.
일하는 조직 문화, 소통을 강조하는 이철우 지사가 SNS에 직원 단체 대화방을 만들어 새벽과 늦은 밤 게시글을 올려 오히려 워라밸을 저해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현재 국회에는 퇴근 후 SNS를 통한 업무 지시, 단체 채팅방 금지 법안이 발의된 상태입니다. 일당 독점에서 다양한 정치색으로 변화한 11대 경북도의회 첫 도정 질문. 질의 내용도 일문일답의 방식도 한층 높아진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